자, 반갑다 얘들아. 이제 삼 강, 어, 세 번째 강의에 들어갔는데, 음, 선생님 블로그에 여러분들이 댓글을 어, 좋게 달아줘서 어, 선생님이 용기를 많이 얻었어. 음, 그래서 계속 쭉 열심히 음, 한번 동영상 강의를 찍어보려고 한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다. 음, 교과서 백이십칠 페이지고 어, 제목은 흥분의 전도인데, 어, 선생님이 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냈어. 어, 미리 기본 스케치를 좀 하고 그 위에다가 어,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 방식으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다. 음. 여기가 좀, 어, 어려워. 그래서 애들이 굉장히 이해를 잘 못합니다. 어, 뭐 탈분극이니 분극이니 전이니 이렇게 막 물리학에서 막 얘기하는 전기 막 에너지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굉장히 괴로워들 하는데, 음, 지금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는 자꾸 돌려보고, 어, 멈춰놓고 인터넷 검색도 좀 해보고 교과서를 다시 한번 읽어보고 선생님한테 질문도 하고 이렇게 해결해 나가면, 어, 그렇게 어려운 산은 아닐 것이다. 우리가 충분히 넘을 수 있는 산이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잘 한번 따라와 보도록 해봅시다. 자, 한번 시작해 볼게. 아, 흥분의 전도. 어, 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정의를 선생님 여기다 적어봤어. 어, 뭐야? 뉴런이 자, 무엇을 받아? 음, 자극을 받아. 그치? 자극이 구체적으로 뭔지는 나중에 얘기를 하도록 하자. 어, 또 복잡한 얘기가 되니까. 자극을 받으면 흥분이 발생한다고. 그치? 이 발생한 흥분이 어디로? 어, 축삭돌기를 타고 쭉 이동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그때 전달하고 전도는 다르다고 했는데, 전달은, 어, 전달은 뉴런에서 뉴런으로 흥분이 이동하는 거지. 그걸 전달이라고 하고, 전도는 뉴런 내에서 흥분이 이동하는 거라고. 이걸 우리가 전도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이 흥분은 우리가 생각해보면 일종의 신호이고, 그 신호도 어떤 신호냐면 정보를 지닌 신호가 되겠지. 그치? 그런데 생물들은 이 신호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뭘 이용해서 표현하냐면, 어, 전기로 표현한다고. 전기 신호야, 전기 신호. 근데 이 생물들이 전기를 어떻게 만드냐면, 어, 생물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각종 화학 물질을 이용해서 만들어. 그래서 이 신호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 전기화학적 신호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전기화학적 신호. 알겠지? 이 전기화학적 신호라는 걸 다시 한번 얘기해 보자면, 음, 전기를 띤 물질, 띤 화학 물질. 이 전기를 띤 화학물질은 우리가 보통 전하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전하가 이동하는 거, 다시 해서 전하가 흐르는 거, 이걸 우리가 전기 또는 전류라고 얘기하잖아. 조금 어렵긴 하지. 음. 어쨌든 얘네들이 움직인다. 어, 움직여. 물이 흐르는 거 우리가 수류라고 얘기하고, 그치? 전하가 흐르는 것을 뭐라고 해? 어, 전류라고 한다고. 어. 그게 곧 전기 신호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화학물질에 의해서 전기 신호가 만들어지지. 그래서 전기화학적 신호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러면 실제로 이동하는 전기를 띤 화학물질 누구냐? 얘들 화학을 중학교 때도 잠깐 잠깐 배웠을 텐데, 자, 전기를 띤 입자, 자, 중성 원자가 전자를 얻거나 잃으면 뭘로 변한다고 했지? 아, 그래. 이온이 된다고 했다. 그지? 이온. 그래서 실제로, 어, 실제로 세포 안팎을, 뉴런 안팎을 이동하면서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는 이온이 나트륨 이온, Na 플러스죠. 그 다음에 칼륨 이온, K 플러스. 이 두 녀석이 주인공이 돼. 그래서 이 이온들이 이동하면서 어, 전기화학적 신호를 만들어낸다. 그게 그 전기화학 신호가 어디를 따라서? 그래, 축삭돌기를 따라서 쭉 이동하는 거야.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음흠. 흥분의 전도, 이렇게 부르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우선 막전위가 뭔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 막전위, 막을 중심으로 한 전위라는 얘기인데, 자, 세포가 있다. 이렇게 세포가 있는데 막 안쪽에 세포질이 있고, 이걸 우리가 세포 내액이라고 하고, 막 바깥쪽에도 보면 세포 밖에도 역시 액체들이 있어. 얘네들은 수분이 없으면 사실 살 수가 없거든. 그래서 안쪽에 있는 액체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액체, 여기다 전극을 꽂아 보는 거야. 그리고 전압계를 이렇게 딱 설치를 해 보는 거지. 그러면 세포 안쪽에 있는 전기를 띤 화학물질의 양과 세포 바깥쪽에 있는 전기를 띤 화학물질의 양이 다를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안쪽에 있는 전기의 양과 바깥쪽에 있는 전기의 양의 차이를 보이겠지. 그치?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전위라고 하는 거야. 또는 전위차라고도 불러.
자, 교과서에는 이 전위를 어떻게 정의했냐면 전기의 위치 에너지라고 정의를 했다고. 뭐라고? 아, 그래. 전기의 위치 에너지. 단위는 뭐야? 그렇지. 볼트야, 볼트. 물이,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지. 그 이유는 뭐야? 위치 에너지 때문이지. 그렇지? 전기도 역시 전기를 띤 전하도 흘러. 그렇지? 흐르지. 뭐 때문이야? 그렇지. 전위 때문이야. 또는 전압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게 흐를 수 있게 만드는 에너지. 잠재적인 에너지죠. 능력이죠. 어, 이걸 우리가 전위라고 한다. 좀 복잡한데, 어, 어쨌든, 어, 건전지 보면 일 점 오 볼트 이런 건전지 있잖아. 그 거기서 나오는 그 일 점 오 볼트라는 말이, 어, 건전지를 집어넣으면 일 점 오 볼트의 에너지로, 그치? 그 정도의 에너지로 전류를 흐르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도 일종의, 어, 안과 밖에 뭐가 있는 거야? 어, 전기의 위치 에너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흐르지 않고 있지만 만약에 얘들이 흐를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만 하면 전기가 흐르게, 흐르게 된다는 거지. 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자. 이해를 정확하게 하지 않아도 일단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어, 알아두도록 하자고. 근데 이 전위는 상대적인 것이어서, 상대적인 것이어서 안쪽하고 바깥쪽에 있는 전하량이 얼만큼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기준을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져. 근데 보통 세포막에서 이야기하는 막전위는, 음, 세포 바깥을 기준으로 안쪽이 얼만큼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만약에 세포 바깥에 전기가 플러스 오백이 있고 세포 안쪽에 전기가 플러스 이백이 있다. 그럼 막전위는 어떻게 되냐? 막전위는 세포 바깥을 기준으로 세포 안쪽이 얼만큼 낮아? 삼백이 낮지. 그러니까 이때의 막전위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백이 되는 거야. 요 정도까지만 해둘게요. 그러면 이제, 어, 뉴런으로 들어와 볼게. 어. 자, 뉴런에서, 뉴런에서, 자, 뉴런은 평소에는 흥분하지 않고 있겠지. 그치? 평소에 뉴런이 흥분하지 않고 있을 때, 그치? 언제? 흥분하지 않은 평온한 상태. 그때, 어, 뉴런 여기에다가, 뉴런 여기 있죠. 세포 안쪽 하박, 요 뉴런의 축사 확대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다 전극을 꽂아 보는 거야. 똑같이. 하나는 안쪽에, 하나는 바깥쪽에.
하나는 바깥쪽에 이렇게. 전극을 꽂아보면, 전극을 꽂아보면 막전위가 나타나겠지. 그치? 그럼 막전위를 재보니까 얼마더라? 얼마더라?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가 나오더라. 이거야. 그러면 세포 바깥쪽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바깥쪽하고 안쪽하고 비교해 봤을 때 세포 바깥쪽이 무엇으로? 그렇지, 플러스로. 세포 안쪽이 마이너스로. 세포 안쪽이 마이너스고 세포 쪽이, 세포 바깥쪽이 플러스인 상태. 그렇죠? 이런 상태로 어, 대전되어 있겠죠. 요 상태. 이때의 전위, 이때의 전압. 그렇죠? 이때의 전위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뭐냐면 휴지전위라고 불러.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된다. 예. 자, 가로축은 시간이고요. 가로축은 시간이고, 세로축은 막전위가 된다. 단위는 밀리볼트고. 그치? 자극을 받지 않는 상태는 쭉 얼마로 유지해준다? 그렇지. 마이너스 칠십 정도. 마이너스 칠십 정도의 전위가 쭉 유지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왜? 왜 그럴까? 왜 안쪽은 마이너스고 바깥쪽은 플러스일까? 그 원인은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자, 세포 안쪽이랑 바깥쪽, 그죠? 세포 내외 여러 가지 이온의 농도차 달라. 안쪽에 있는 이온이랑 바깥쪽에 있는 이온이 달라. 이온이 분포가 어, 불균등하다고. 그렇지? 그 다음 두 번째 원인은, 두 번째 원인은 세포막을 통한 이온의 투과성 차이야. 자, 이 말이 뭐냐면, 자, 밑에 그림을 그려놨는데, 그치? 봐. 자, 여기 나트륨 칼륨 이온 펌프라는 게 있어. 요 칼륨 이온 펌프는 어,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이온들을 펌핑해. 어떻게 펌핑하냐면, 나트륨 이온은 바깥으로 펌핑 펌핑, 칼륨 이온은 안쪽으로 펌핑 펌핑, 이렇게 계속 계속 펌핑한다고. 그럼 바깥쪽은 안쪽보다 나트륨 이온이 엄청 많겠지. 그 다음에 안쪽은 안쪽은 바깥쪽보다 칼륨 이온을 많이 가지고 있겠지. 그럼 바깥에는 나트륨이 많고 안쪽에는 나트륨이 적으니까 이 나트륨들은 뭐 하고 싶겠어? 안쪽으로 들어오고 싶겠지. 근데 나트륨이 아무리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노력을 해도 이 나트륨은 세포막을 직접 통과할 수는 없다. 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포막 곳곳에 나트륨 이온 통로가 있어. 그치? 그래서 요 열려있는 나트륨 이온 통로로 이 나트륨들이 뭐해? 이렇게 다시 들어오게 되는 거지. 이때 들어올 때 이 농도차가 크면 클수록 더 잘 들어오겠지. 반대로 이 펌프가 계속 칼륨을 안쪽으로 실어 나르니까 안쪽에는 칼륨 이온 농도가 엄청 높고 바깥쪽에는 칼륨 이온 농도가 낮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칼륨들은 어떻게 돼? 어, 이 열려있는 칼륨 이온 통로를 통해서 바깥으로 다시 되돌아가게 된다. 이때, 이때 나트륨 이온 통로, 나트륨 이온 통로 중에서 열려있는 나트륨 이온 통로의 개수는 매우 적다. 자, 열려있는 칼륨 이온 통로의 개수는 나트륨 이온 통로에 비해서 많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되겠어? 어, 바깥쪽에는 봐봐. 나트륨 이온이 나갔다가 못 들어와. 그러니까 플러스 이온이 많아지지. 칼륨 이온은 들어왔는데 쉽게 나가. 그치? 그럼 결론적으로 세포 안쪽하고 세포 바깥쪽을 비교해 봤을 때 어디에 플러스가 더 많겠니? 그래, 바깥쪽에 플러스가 안쪽에 있는 플러스보다 그 양이 많아지는 거야. 거기에다가 이 세포 안쪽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띤 단백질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붙어 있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바깥쪽하고 안쪽하고 비교해보면 바깥쪽은 안쪽보다 플러스가 훨씬 많고 안쪽은 바깥쪽보다 플러스가 훨씬 적어. 그러니까 바깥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안쪽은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 거지. 이게 바로 뭐 할 때? 어, 흥분하지 않았을 때, 다시 얘기해서 자극을 받지 않은 평소 상태의, 평소 상태의 뉴런의 상태야. 평소의 뉴런은 항상 안쪽을 마이너스로 유지하고 있다.
언제든지 뭐 하기 위해서? 흥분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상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어, 휴지전위라고 이야기하고, 이런 상태, 이렇게 나는 언제든지 뭐 할 거야? 흥분할 거야. 누가 들어오기만 한다면, 그렇지. 자극이 들어오기만 한다면 흥분할 테야 라고 <laughs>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상태. 음, 이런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어, 분극 상태, 이렇게 부른다. 자, 여기서 분극이라는 말은 의미가 뭐야? 그렇지. 세포 안쪽은 마이너스로, 세포 바깥쪽은 플러스로 뭐 되어 있어? 나뉘어져 있지. 그지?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해? 분극 상태라고 이야기한다. 자, 첫 번째 강의, 여기 삼 강이죠? 여기서 끊을게. 음, 여기까지 이해하고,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는 자극을 받으면 이 되겠지? 그치? 그럼 얘네들이 이제 흥분을 하겠지? 이건 흥분하지 않은 상태야. 어. 자, 흥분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관해서 자, 선생님이 강의를 할 테니까 어, 잠시 뒤에 만나자고. 알겠지? 자, 안녕.